결정으로 보도자료를 통해 조사 내용을 공개하는 것이 감사원의 통상적인 업무 처리 방식입니까?
그 통상적이라고 하는 말도 참 불편합니다. 그 통상적이라고 하는 기준이 이 사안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냥 평범한 감사라든지 일반적인 경우야 그게 통상적이에 여기서 말하는데 안 들어갈 수 있지만 이처럼 서해 감사 참 대국민적인 관심사항이고 정부기관에서 번복 결정을 했고 그리고 그렇게 사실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났고 이러한 중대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하고 직결되는 감사로서 그것을 어찌 국민에게 알리지 않을 수 있고 그거를 그럼 국가가 무엇을 위해서 존재합니까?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. 당연히 알려야죠.
이 다시 십이 항 묻겠습니다.
그게, 그거는 통상적인 이런 경우에 중대한 경우 답변들 끝났습니다. 통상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. 중대한 감사 사항에 있어서 통상적인 것은 발표를 하고 공개를 합니다. 세월호가 그랬고 대학 재정이 그랬고 왜? 국민들의 삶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게 감사원의 책무이고 역할이고 감사원의 존재 가치입니다.
이 다시